십자가 앞에서 말이 줄어드는 이유 아시죠? 왠지 모르게 설명하려 들수록 부족하고 이해하려 할수록 마음이 먼저 무너지잖아요. 마치 육십 년 인생 겪어보니 아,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깨닫는 것처럼요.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다들 아시죠? 보통은 너무 고통스러워서 아파서 하나님을 찾으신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글쎄요, 복음은 거기서 멈추지 않더라고요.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절망의 외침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온몸으로, 온 마음으로 확증하신 말씀인 거죠. 죄 없으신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 자리에 대신 서신 거예요. 우리가 받아야 할 그 버림받음을 주님이 대신 감당하신 거죠. 생각해보면 우리가 서 있어야 할 자리에 주님이 대신 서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원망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이만큼 사랑한다 라는 하나님의 침묵 속 외침 같아요. 짧지만 그 안에 담긴 사랑은 감히 헤아릴 수가 없죠. 말씀이 머리에서 가슴으로 쿵 하고 떨어지는 순간이 있잖아요. 아무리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들어도 머리로만 끄덕끄덕 할 때는 삶이 크게 바뀌지 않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말씀이 가슴으로 툭 떨어지는 순간이 와요. 설명도 안 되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지고 마음 깊은 곳이 쿡 찔리는 느낌 다들 경험 있으시죠? 아, 주님이 나 같은 놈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셨단 말인가? 이 질문이 막 마음속에서 터져 나올 때 더 이상 자신을 포장할 수가 없어져요. 변명도 사라지고 잘난 척하던 자기의도 무너지고 엉엉 통곡부터 터져 나오는 거죠. 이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통회자복 아닐까요? 억지로 짜내는 눈물이 아니라 그 크신 사랑을 알아버려서 감사해서 감격해서 쏟아지는 눈물인 거죠. 십자가의 사랑이 스며들수록 회개는 더 깊어져요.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참으셨어요. 억울하다고 한마디 변명도 안 하시고 끝까지 침묵하시면서 끝까지 사랑하셨죠. 이 사실이 마음속으로 조금씩 스며들기 시작하면 회개는 절대 형식이 될 수가 없어요.
아, 그래도 나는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지. 이런 자기 합리화 대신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이 그냥 술술 흘러나오는 거죠. 이 고백은 절대 패배가 아니에요. 오히려 내가 지금 은혜의 문 앞에 서 있구나 라는 증거죠. 자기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을 수 있다는 건 이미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을 활짝 열고 어루만지고 계신다는 뜻이거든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성령 세례를 부어주시는 겁니다. 말씀이 살아 움직여서 마음을 찌르고 십자가의 사랑이 눈앞에 확 펼쳐질 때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선물처럼 팍 쏴주시는 거죠. 성령 세례는 뭐 특별한 기술로 분위기로 억지로 받는 게 아니에요. 뿅 하고 나타나는 요술도 아니고요. 사람이 막 감정을 끌어올려서 억지로 만들어내는 쇼도 아니죠. 오직 말씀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완전히 무너지고 항복할 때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주시는 하늘의 선물인 거예요. 그래서 성령 세례는 언제나 말씀과 십자가 딱 중심에 있어요. 자기를 막 드러내고 자랑하는 자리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 높이는 자리에서 임하는 거죠. 결론은 딱 하나. 성령 세례는 말씀 앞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 말씀은 버림받음의 끝이 아니에요. 우리를 살리시려고 주님이 몸소 감당하신 숭고한 선택인 거죠. 이 사랑을 제대로 알아버릴 때 우리는 울면서 회개하게 되고요. 완전히 무너진 그 자리에서 다시 성령으로 우뚝 일어서게 되는 겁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말씀 앞에, 십자가 앞에 엎드려 성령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충만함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묵상하고 십자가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우리 다 같이 성령 충만함을 경험해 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바로 조용한 시간을 갖고 기도에 집중해 보세요. 분명 놀라운 변화가 당신의 삶에 찾아올 겁니다.